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루이스 캐럴 지음, 김양미 옮김, 김민지 일러스트, 출판사 인디고. 사. 토끼가 빌을 보내다. 소리의 주인공은 갔던 길을 천천히 되돌아오고 있는 흰 토끼였다. 토끼는 무언가를 잃어버렸는지 걱정스런 낯빛으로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있었다. 앨리스는 토끼가 혼자 중얼대는 소리를 들었다.
공작부인, 공작부인. 아, 내 사랑스런 발, 내 털과 수염아. 부인은 날 죽이려고 들 거야. 안 봐도 훤해. 도대체 어디다 떨어뜨린 거지?
앨리스는 이내 토끼가 부채와 흰 가죽 장갑을 찾고 있다는 걸 알아채고는 마음씨 착하게도 이리저리 찾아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부채와 장갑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눈물 웅덩이에서 허우적대던 때부터 모든 게 다 바뀌어 버린 건지 유리탁자와 작은 문이 있던 긴 복도도 감쪽같이 사라지고 없었다. 곧 토끼가 주변을 뒤적거리던 앨리스를 발견하고는 화난 소리로 고함을 질렀다.
아니, 메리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서 가서 내 장갑이랑 부채 안 가져오고. 서둘러, 당장.
앨리스는 너무 놀란 나머지 토끼가 착각하고 있다고 설명할 틈도 없이 그 길로 토끼가 가리킨 쪽을 향해 냅다 뛰었다.
내가 자기 하녀인 줄 아나 봐.
앨리스는 달리며 중얼거렸다.
내가 누군지 알면 얼마나 놀랄까? 하지만 일단은 토끼에게 부채와 장갑을 갖다 주는 게 좋겠어. 내가 찾을 수 있다면 말이지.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앨리스는 작고 아담한 집에 다다랐다. 문 위에는 흰토끼라고 새겨진 번쩍이는 놋쇠 문패가 달려 있었다. 앨리스는 부채와 장갑을 찾기도 전에 진짜 메리앤을 만나서 쫓겨나면 어쩌나 걱정이 되었다. 그래서 문도 두드리지 않고 그냥 집으로 들어간 다음 서둘러 위층으로 올라갔다.
토끼 심부름을 하다니 정말 어이가 없군. 다음번엔 다이노까지 내게 심부름을 시키는 건 아닌지 몰라.
그러면서 앨리스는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상상하기 시작했다. 앨리스 아가씨, 어서 와서 산책 나갈 준비하세요.
금방 가요, 유모. 하지만 다이너가 돌아올 때까지 쥐가 도망치지 못하도록 쥐구멍을 지켜야 하는걸요?
앨리스는 계속 생각했다.
다이너가 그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명령을 하다간 집에서 쫓겨나고 말 거야.
그때 앨리스는 창가에 탁자가 놓인 작은 방으로 들어선 참이었다. 탁자 위에 앨리스가 바란 대로 부채 하나와 조그맣고 하얀 가죽 장갑 두세 켤레가 놓여 있는 게 보였다. 앨리스가 부채와 장갑 한 켤레를 집어들고 막 방을 나오려는데 거울 근처에 놓인 작은 병 하나가 눈에 띄었다. 이번엔 날 마셔요와 같은 표시가 없었는데도 앨리스는 병마개를 열고 입으로 가져갔다.
내가 뭔가 먹거나 마시기만 하면 재미난 일이 일어나잖아? 그러니 이 병도 확인을 해봐야겠어. 다시 자라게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작은 몸으로 있는 건 정말이지 너무 지긋지긋해.
앨리스의 바람이 정말 이루어졌다. 그것도 기대보다 훨씬 빨리. 채 반도 마시기 전에 앨리스의 머리는 천장에 닿아 짓눌렸고 목이 부러지지 않게 고개를 수그려야만 했다. 앨리스가 얼른 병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렸다.
이 정도면 됐어. 더 이상 커지면 안 되는데. 이러다간 저 문으로 나가지도 못한단 말이야. 이렇게 많이 마시는 게 아니었는데.
다행히도 작은 병의 마법이 다 끝났는지 앨리스의 몸은 더 이상 커지지 않았다. 하지만 자세는 여전히 불편했고 방을 빠져나갈 가망 같은 건 아예 없어 보였다. 이런 형편이니 앨리스의 기분이 엉망인 것도 무리는 아니었다. 불쌍한 앨리스는 생각했다.
집에 있을 때가 훨씬 좋았어. 계속 커졌다 작아졌다 하지도 않고 쥐나 토끼가 이래라 저래라 하지도 않았잖아. 토끼 굴로 들어오는 게 아니었어. 하지만 그렇긴 해도 이렇게 사는 게 더 재미있잖아? 나한테 벌어질 일들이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동화책을 읽을 때마다 그런 건 동화 속에서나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그 일을 내가 겪고 있는 거잖아.
나에 대한 책이 있어야 해. 그렇고 말고. 내가 크면 꼭 한 권 써야지. 하지만 난 지금도 이렇게나 큰걸. 그러고는 서글픈 소리로 덧붙였다. 적어도 여기서는 더 이상 못 클 정도로. 앨리스는 생각했다. 지금보다 더 나이를 먹지 않는다? 생각해보니 좋은 면도 있긴 해. 할머니가 될 일은 없을 테니 말이야. 하지만 계속 공부를 해야 하잖아. 으, 그건 정말 싫어. 이런 멍청이! 앨리스가 스스로를 나무랐다. 여기서 어떻게 공부를 하니? 네 몸 하나로도 벅찬데 책을 어디다 놓는다고. 이렇게 앨리스는 혼자서 대화를 주고받았다. 그러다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오자 입을 다물고 귀를 기울였다.